세상 핫한 종목을 속보처럼 빠르게 가져와 그 종목의 속을 낱낱이 파헤쳐보는 속보이는 주식의 엠씨 서울경제신문 송일아 기자입니다.
네, 전 속보를 가져온 하나증권 김호균 피비라고 합니다.
속보입니다. 엔비디아가 연일 신고가를 경신하면서도 아직도 저평가 단계라고 합니다. 관련해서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또비디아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엔비디아에 대한 얘기인데요. 폭발적인 반응이었습니다. 엔비디아가 최근 실적 발표를 했죠. 업계의 최강자임을 인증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주가도 많이 올랐지만 실적은 뭐 예상치를 더 상회하고 성장 속도가 유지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어마어마한 숫자들, 일 년비의 매출은 이백육십오 퍼센트, 영업이익은 구백팔십삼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엔비디아를 놓칠까봐 이제 못 갖고 있어서 생기는 좀 공포감도 좀 많이 있는데, 포모라는 용어가 이제 나올 정도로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어, 엔비디아를 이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 라는 질문을 많이 하는데요. 오늘 시간이 그거에 대한 해소가 되는 시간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네.
엔비디아 지금 사야 합니까?
지금 당장 사라고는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지만 엔비디아의 상승이 지금이 끝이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차트를 보시게 되면 세 번의 큰 상승을 보여주는데 일 차 상승기, 이 차 상승기, 그리고 최근에 삼 차 상승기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면 좀 상승 얼마 안 한 것 같잖아요.
그러게요.
이게 열 배 오른 겁니다.
어?
여기서 또 열 배 올랐고요. 지금 육백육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저는 이거를 아이유의 삼 단 고음 기업이다. 예. 네.
그러면 <laughs> 이제 끝나는 거 아닌가요?
어, 엔비디아나 사 단 고음까지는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겠는데요.
아, 네네.
뭐 그거에 대한 이유도 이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된 이 일 차 상승기, 그때부터 좀 자세하게 그래프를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엔비디아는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 텐배거라는 용어를 꼭 같이 설명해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네네.
왜냐면 엔비디아는 두 번의 텐배거, 그러니까 세 번째 텐배거를 앞두고 있는 기업으로서 해외 주식, 미국 주식 투자하신 분은 꿈의 숫자죠. 투자자들이 많이 텐배거에 좀 꽂혀 있는 거죠.
음, 지금 이 차트만 봐도 정말 엄청난 수익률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그 일 차 시기 때부터 차례대로 좀 어떤 트리거가 있었는지 소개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 때는 한 육 달러 정도였어요. 육 달러 거의 칠십삼 달러까지 열 배가 오르는 그런 과정에 있어서 엔비디아가 과연 뭘 만드는 회사냐가 중요한데요. 팔십 년대생 겜돌이들 입장에서는 엔비디아는 그래픽카드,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게임을 구동하기 위해서 필요한 필수적인 예, 그래픽카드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그래픽카드라고 했는데 어느 순간 이걸 지피유라고 부르더라고요.
네.
그래서 씨피유에 넘어서서 게임을 좀 잘 돌리기 위해서는 지피유가 필요하다.
음. 네.
이 엔비디아의 지포스 같은 이 그래픽카드가 있어야지 그걸 빨리 돌릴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컴퓨터 부품 만드는 회사예요.
어, 네네. 근데 이 지피유로 변환이 되면서 그때 또 다른 일이 뭔가 일어났나요?
그쵸. 그냥 단순히 사람들이 게임을 많이 한다고 해서 엔비디아 주가가 그렇게 급격히 올라가진 않았을 겁니다.
네.
여기서 어떻게 보면 엔비디아는 자기 하는 일을 하는데 굉장히 이제 시대의 운이, 운을 타고나는 기업이 되는데요.
음.
바로 가상화폐 시장의 도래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채굴 하잖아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채굴이 어마어마하게 각광을 받으면서 어, 이 채굴에 있어서 암호를 풀기 위해서는 이 지피유로 어, 풀면 잘 된다 라는 이제 그 얘기가 퍼지면서 너도 나도 할 것이 돈을 벌기 위해서 지피유를 사재기하는 굉장히 많은 수요가 작동을 하게 되면서 아까 보신 것처럼 차트가 열 배가 급등하는 그림이 나오게 된 거죠.
네. 아. 네.
근데 비트코인 시장이 한번 꺾여요. 코인 시장이 꺾이게 되면서 강력한 수요가 감소하게 되죠. 여기서 또 급격하게 하락을 합니다.
엔비디아도 늘 오르지만은 않았네요.
엔비디아는 변동성이 굉장히 큰 주식입니다.
네.
네.
그런데 이게 또 어쩌다가 에이아이와 또 관련이 되는 거예요?
네, 이제 두 번째 텐배거를 맞게 되는데요. 바로 이 시기입니다. 코로나 랠리 시기죠. 아. 코로나 랠리 때 어떻게 보면 코로나 때 시장이 한번 휘청이긴 했지만 이후에 어떤 재택근무라든가 유튜브도 많이 보게 되고요. 어, 빅테크들이 클라우드 서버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게 됩니다.
음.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메타가 자신의 어떤 클라우드 서버에 대규모 투자를 하게 되고 그 클라우드 서버에 지피유가 사용이 되게 되면서 엔비디아 주가가 또 이때 많이 오르게 되죠.
음. 음. 근데 지금 듣고 보니까 엔비디아는 정말 천운을 <laughs> 만난 기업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니, 코로나가 올 줄 알았냐고, 뭐 비트코인 이렇게 뛸 줄 알았냐고.
네, 네, 네,
근데 또 에이아이까지 지금 온 거잖아요.
네, 네. 또 이 차 상승의 그림인데요. 이천십구 년 초에 삼십 달러 수준에서 급격하게 좀 상승을 하면서 삼백사십육 달러까지 급등을 하게 됩니다. 이 년 반 정도 내에 열 배가 또 급격하게 올라가는 그림이 나왔고요.
네. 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때 상승도 중요하지만 이 하락이 무시무시했습니다. 거의 육십 퍼센트가 빠졌거든요. 고점 대비. 이천이십이 년 금리 인상을 급격하게 했죠.
음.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워낙 과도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잡기 위해서 급격하게 금리 인상을 하다 보니까 금리 인상, 즉 성장주들에게는 굉장히 암흑의 시기였습니다.
네네. 음. 그 올랐던 기간보다 더 빨리 하락을 했네요.
원래, 예? 원래 하락은 짧게 강하게 옵니다.
<laughs> 정말 무섭네요.
예.
<laughs> 그 데이터 센터 수요가 많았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다른 경쟁자들은 없었어요?
네. 지피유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와 이제 에이엠디가 어, 일, 이를 다투죠.
네.
씨피유 영역에 있어서는 또 인텔과 에이엠디가 일, 이를 다투는 상황인데, 어, 이 당시에는 이제 에이엠디도 많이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왜냐면은 이 당시에 지피유는 그렇게 누가 선점을 하고 독점을 하는 그림이 아니라 지피유 수요가 워낙 높았기 때문에 엔비디아와 에이엠디 모두 수혜를 받았던 구간이고, 이 시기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젠슨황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아, 이거 뭔가 에이엠디 불안하다. 지피유는 일 위를 뺏기지 않았는데 에이엠디 저렇게 냅두면 안 되는데 다음에는 이 등을 가만 냅두지 않는 전략을 써야겠다라는 고민을 아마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것이 어떻게 보면 이따 말씀드린 삼 차 상승 시기에 이 엔비디아 전략을 바꿔버리게 됩니다.
네. 어, 그러면 이때 샀어야 됐네요. 그 삼 차를 타기 위해서는.
사실 이제 엔비디아를 깊이 공부한 사람 같은 경우는 이런 아까의 하락을 굉장히 큰 기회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어, 그런 하락장에서는 무서워요.
그렇죠.
언제 오를지 모르고 뭐 사람들이 너무나 안 좋다고 하고 이천이십이 년의 상황을 돌이켜보게 되면 좀 그런 공포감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쉽게 매수 버튼이 나오긴 어려웠을 겁니다.
네.
하지만 엔비디아는 이런 삼 차 상승을 또 맞이하게 되는데요. 어, 이 삼 차 상승이 바로 이 에이아이 혁명, 오픈에이아이가 어, 챗지피티를 만들었잖아요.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최대 수혜자인가 했더니 정말 진정한 최대 수혜자는 엔비디아로 확인이 된 거였죠.
음. 이 오픈 에이아이가 이천이십이 년도 말에 나왔잖아요.
네.
처음에는 이제 주춤 관련성을 잘 몰랐단 말이죠. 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이렇게 오르는 거예요.
네.
도대체 무슨 관련성이 있는 건가요? 에이아이랑.
오픈에이아이가 이 생성 에이아이를 구동하기 위해서는 이제 훈련을 해야 되잖아요. 데이터 센터를 만들고 거기에 이 엔비디아의 생성 에이아이 칩을 대량으로 구매해서 돌려야 됩니다. 뭐 에이백, 에이백이라는 어, 칩인데 어, 그게 굉장히 비싸고 선제적으로 만들게 됩니다.
네.
그 칩을 갖고 프로그램을 짜고 개발자들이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어떤 개발 환경을 이제 낙인시켜 버리는 거죠. 가격이 싸다고 하더라도 이미 개발한 소스와 코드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기반으로 기술자들이 그 안에 계속 머무르게 되는 형태가 나오게 되는 거고, 어, 또한 엔비디아는 어, 이제 먼저 출시하고 시장을 선점하고 구십 퍼센트 선점한 다음에 후발주가 들어왔을 때 기존의 칩의 가격을 후려치고 어, 새로운 칩을 내놓고 비싸게 팔고, 그 작은 차이가 엄청 큰 결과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단순히 싸다고 해서 에이엠디 칩이나 인텔 칩을 쓰는 게 아니라 엔비디아의 최신 칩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되는 거죠. 그래서 영업이익을 어마어마하게 남기는 상황입니다.
엄청난 전략이네요.
실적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 실적 발표 나올 때마다 서프라이즈가 나왔거든요. 예상치를 상회했다는 부분이 굉장히 큰 폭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것도 중요한데 이 성장성, 속도가 둔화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네.
엔비디아는 valuation이 생각보다 낮아요.
네.
뭐 백 배 이런 게 아니거든요. 그건 뭐냐? 미래의 이피에스를 생각했을 때는 지금의 어떤 어, 피이알가 미래를 기준으로 따졌을 때는 꽤 높지 않은 정도, 그만큼 이익이 크게 크게 성장하는 그림이 이 엔비디아에서 나오는 부분입니다.
최근 엔비디아가 뭐 갓비디아니 뭐 별칭들이 많이 생겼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에 관한 밈들도 엄청 많더라고요.
아, 요게 이제 테슬라 주주분들은 좀 화가 날 수 있는데, 예, 예.
<laughs> 테슬라 사세요. 아, 이거 아니에요.
예, 성냥팔이 소녀에 이제 바꾼 겁니다.
<laughs>
테슬라 계속 사라고 하는데 테슬라는 오르지 않고 있죠.
네.
근데 이제 봤더니 이제, 예, 우리 엔비디아 이러면서, 예.
그러니까요.
또 유명한 그 짤이 이제 사 대 성인들이 모여있는데, 어, 왜 모임을 시작하지 않소? 그러니까 아직 젠슨황이 오지 않았소. 거의 이제 오 대 성인 등극한 짤도 나오는데요.
그러니까요.
그만큼 투자자들이 이제 엔비디아에서는 이제 인정, 어, 킹정을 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엔비디아가 사 차 상승기도 가능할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해주셨잖아요.
네.
그 근거는 뭔가요?
최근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엔비디아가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올해 화두는 에이아이 플러스 바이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요- 연초에 바이오 엄청 올라요.
그게 왜냐면 엔비디아가 이제는 빅테크를 상대로 장사를 했잖아요.
네.
이제는 빅파마를 상대로 장사를 할 것이다. 그래서 엔비디아 칩을 신약 개발에 지원하는 플랫폼으로 사용하게 되면서 바이오 쪽에도 엔비디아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림이 이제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엔비디아는 선제적으로 리커전이라는 회사를 지분 투자를 하는 부분이 있고요. 지금 최근에 많은 이제 빅파마들과 지원을 하면서 이제 바이오 쪽에서도 굉장히 뜨거운 감자로 올라온 상황입니다.
거기에서 오는 어떤 좀 리스크 요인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어, 제가 이제 엔비디아는 과거를 봐야 미래가 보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굉장히 텐배거로 오르기도 했지만 빠질 때는 굉장히 급격하게 뭐 오십 퍼센트 빠지고 육십 퍼센트 빠지고 강하게 좀 하락을 했었거든요. 그런 과정 속에서 변동성이 굉장히 큰 기업이기 때문에 고점 잡기를 하면 굉장히 위험하고요. 변동성 상황에서 어, 좀 이 차트상의 눌림목에 접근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무리 그래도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사기에 좀 선뜻 부담스러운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좀 이런 분들을 위해서 아, 이런 것도 있다.
네.
좀 이런 종목들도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저도 피비로 활동하지만 제 고객한테 지금 엔비디아를 사시면 적기입니다라고 말 못해요.
가격이 좀 부담스러운 분면은, 측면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오르는 가운데서 그 수혜를 같이 받지만 아직 시장이 주목하지 못한 기업들 혹은 아직 그만큼 상승하지 못한 기업들 찾는 게 좋겠다. 엔비디아의 칩을 만드는 티에스엠씨라든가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 그리고 생성 에이아이가 아닌 이제 on-device 에이아이에 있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이제 arm 같은 기업들, 예, 굉장히 최근에 또 핫하게 올라갔습니다.
아, 네. 그렇죠.
예, 하지만 그런 기업들 마찬가지로 그런 변동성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는 준비, 공부 이게 필요하다고 보여지고요.
네.
에이아이 서포, 그 서비스 관련해서는 팔란티어 같은 기업도 관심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저희가 엔비디아 지난 십 년간의 이제 삼 차 상승기, 또 사 차 상승기의 가능성 이제 전망까지 알아봤는데요. 엔비디아의 직원 절반 이상이 연봉이 삼억이 넘는데요.
돈이 넘쳐나니까요. 예, 곳간에서 인심 난다고.
그러니까요, 이제 이, 그러니까요.
예.
이분들은 이제 자신들을 이제 엔비디안이라고 부르면서 굉장히 또 신념과 좀 자부심을 갖고 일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음.
앞으로도 엔비디아 또 에이아이가 주도하는 시대에 어떤 역할을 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오늘 엔비디아 속보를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소식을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